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에서 전해드리는 세종에프엠 오 분 정보 이경애입니다. 세종시가 지방세 과세표준이 되는 건축물의 시가표준액을 결정하기 전 소유자와 이해관계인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의견을 받습니다. 대상은 매년 일월 일일 현재 지방세 과세 대장에 등재된 건축물이며 일월 일일 이후 신축된 건축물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의견 청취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기준 건축물 시가표준액은 위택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증축, 용도 변경 등 개별 사항이 변경되거나 개별 공시지가가 공시된 후에는 해당 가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축물 소유자 등 시가표준액 변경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는 구체적인 사유를 기재한 의견서에 해당 증빙자료를 첨부해 제출해야 하며 의견을 제출할 내용은 전년 대비 또는 시장 거래가 대비 과도한 상승률, 인근 유사 건축물과의 형평성, 사실관계 변동입니다. 시는 납세자가 제출한 의견을 검토해 심의 절차를 거쳐 오월 말경 우편을 통해 회신하고 회신 내용에는 의견 반영 여부, 반영한 경우 변경 결정된 시가표준액을 통보할 예정으로 시가표준액은 유월 일일 고시됩니다. 세종시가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쌀 수급 안정을 위해 올해 첫 전략작물 직불제를 시행합니다. 전략작물 직불금은 기본형 공익직불금에 더해 논에서 전략작물을 재배하는 농업인, 농업법인에게 추가로 제공하는 선택형 직불금으로 전략작물은 밀, 콩, 가루쌀 등 수입 의존성이 높거나 논에서 밥쌀용 벼 재배를 대체할 수 있어 논 이용률을 높일 수 있는 작물을 의미합니다. 전략작물 직불금은 겨울철 논의 식량작물이나 조사료를 재배할 시 헥타르당 오십만 원, 여름철 논콩, 가루쌀 재배 시 백만 원, 조사료는 사백삼십만 원을 지급하고 겨울철에 밀 조사료와 여름철에 논콩, 가루쌀을 이무작하면 백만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전략작물 직불금을 받으려는 농업인 등은 오는 십오일부터 내달 삼십일일까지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에 방문 신청하고 전략작물 직불금 신청 접수가 완료되면 사월에서 오월, 팔월에서 시월 두 차례 이행 점검을 거쳐 오는 십이월 중 직불금이 지급됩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이달부터 학원, 교습소, 개인 과외 교습자의 운영 실태를 점검하고 설립 이 년차 이내 학원 교습소의 사전 지도를 추진합니다. 이번 운영 실태 점검과 사전 지도는 건전한 학원 문화 조성과 교습비의 과도한 인상이나 사교육 시장의 불법 운영을 사전에 예방하고 학생들의 안전한 학습 환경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운영 실태 점검 대상은 최근 삼 년 이상 점검 실적이 없는 학원, 교습소, 개인 과외 교습자를 우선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점검 항목은 교습비 초과 징수 및 반환 관리, 무자격 강사 채용, 강사 직원 등의 성범죄, 아동학대 범죄 경력 여부, 재장비 비치와 관리, 어린이 통학버스 신고사항 등이고 대상 학원 등의 운영자에게는 자가 진단 점검표, 준수사항, 행정처분 및 과태료 부과 기준 등을 사전에 배포해 점검일 이전에 미비점을 보완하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 또한 사전 지도는 관내 학원장 아홉 명으로 구성된 학원 자율관리위원회와 협업해 학원 운영관계법, 각종 위반 사례 등을 안내하여 개원 초기부터 적법한 학원 운영을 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일반 차량이 전기차 충전구역에 주차하거나 전기차를 충전구역에 일정 시간 이상 주차할 시 불법 주차로 간주돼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세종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친환경 자동차법이 개정 시행되면서 전기차 충전구역 내 불법 주차 시 과태료가 부과되고 있다고 십사 일 밝혔습니다. 공동주택을 포함한 모든 전기차 충전구역에 일반 차량을 주차한 경우는 물론 전기차를 급속 충전구역에서 한 시간, 완속 충전구역에서 열네 시간 초과 주차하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오 분 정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